안녕하세요. 메리의 건강한 라이프입니다. 오늘은 날짜지난 밀가루로 천연 주방세제를 만들어 볼게요. 먼저 재료는 밀가루하고 소금하고 식초 그리고 물, 이렇게 네 가지가 들어가요. 먼저 밀가루는 기름때를 제거하는 성질이 있다고 해요. 그리고 소금은 살균 작용에도 좋고 방부제 역할도 해주고, 그리고 식초에는 살균 작용 해준다고 해요. 식초랑 소금 둘 중에 하나만 넣어도 되는데 식초만 넣었을 때 식초 향이 너무 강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소금도 같이 두 가지를 넣어줄 거예요. 그리고 물하고 이렇게 넣어줄게요. 먼저 이 넓은 볼에 내가 만들고 싶은 만큼 이런 컵에다가 해도 되고 이런 소주잔에다가 이렇게 만들어도 돼요. 양은 상관없고 비율만 똑같으면 되니까. 먼저 밀가루를 2컵 넣어줄게요. 많이. 그리고 소금은 반 컵 넣어줄게요. 정도. 식초도 반 컵 넣어줄게요. 물은 1컵 넣어줄게요.
이거를 이런 거품 이런 도구로 이렇게 잘 풀어주시면 완성입니다. 너무 간단하죠? 그냥 화학성분 하나도 없이 이렇게 기름때 제거도 해주고 설거지할 때 굉장히 좋다고 하니까 그 주방세제도 그 무슨 안 좋은 계면활성제가 되게 많이 들어가잖아요. 근데 이런 걸로 이렇게 천연으로 만들어서 쓸 수 있으니까 너무 간편하고, 또 밀가루는 그 은근히 유통기한 지난 게 많잖아요, 집에. 그런 거, 케이크나 쿠키 만들려고 이렇게 해놨다가도 시간 지나면 날짜 지나 있고 버리기는 또 아깝고, 그래서 이렇게 놔뒀더니 이렇게 재활용할 수 있는 이렇게 방법이 있으니까 너무 편한 것 같아요. 이렇게 어느 정도 풀어졌으면 이런 플라스틱 용기에다가 담아주시면 돼요. 이거는 보관은 그 실온에서 4일 정도 보관이 가능하고 냉장 보관으로 일주일 정도 보관할 수 있대요. 그래서 저도 양을 그렇게 많이 한 건 아닌데 이렇게 혼자 살거나 1인 가구인 분들은 양을 이렇게 많이 하지 마시고 이런 소주잔이나 그냥 수저로 이렇게 계량하셔도 되니까 양은 이렇게 조절하시면 되겠죠. 그러면은 이제 진짜 기름때가 제거되는지 한번 설거지를 해볼게요.
이렇게 보면은 뽀드득 이런 소리가 되게 잘 닦였죠. 신기하네요. 저도 이렇게 해보니까. 그럼 오늘은 여기서 인사를 할게요. 다음에도 메리의 건강한 라이프와 함께해요. 안녕.